서울에 있는 극단이죠.
<laughs> 야, 당연하지. 야, 내가 널 굳이 왜 지방 극단으로 소개시켜 주겠어.
그치.
왜? 지방 가고 싶어?
아니요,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에요.
보내줘?
혹시 언제까지 말씀드리면 돼요? 진짜요? 언제요?
내년 4월쯤 하려고. 소연 씨도 혹시 시간 되면 와줄 수 있어? 아, 내가 조만간 청첩장 돌리려고 하는데.
아, 그럼요. 당연하죠.
진짜? 너무 고맙다. 내가 조만간 비싼 거 살 테니까 회식 같아도 꼭 와야 돼.
네.
어디야? 너 전화 왜 안 받아?
어, 소연아, 나 지금 병원인데.
병원? 왜 너 어디 다쳤어?
아이, 별건 아니고 조금 피곤했나 봐. 눈 떠보니까 병원이야.
그게 왜 별게 아니야, 재현아. 의사는 뭐래?
어, 조금 기다려봐야 된다고 하는데 아마 그냥 과로일 거래.
그냥 과로가 어딨어.
미안해. 생일도 같이 못 보냈는데. 오늘은 꼭 만났어야 됐는데.
회사는?
응, 회사에서는 병가 쓰고 월요일까지 쉬고 오라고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나 월요일에 쉬면 되니까 내일은 내가 꼭 올라갈게.
연차는커녕 주말에도 못 쉬게 하더니 아프니까 병가는 쓰게 해준대. 그런 회사가 어딨어?
어쩔 수 없잖아. 내가 좋아서 선택한 일인데 이 정도는 버텨야지.
그럼 나는?
어?
너 좋아하는 일 하느라 너 힘들어하는 거 보면서 나도 버텨야 돼?
소연아, 그럼 내가 이제 와서 일을 그만둬?
그런 말 하는 거 아니잖아.
내가 나 좋자고 이러는 거 아니잖아. 우리 둘이 같이 결혼도 해야 되니까.
우리가 결혼을 어떻게 해?
왜 못해? 큰데 아니어도 우리끼리 할 수 있는 거지.
재현아, 우리가 그것 때문에 결혼 못하는 거 같아? 평생 한 사람을 1년에 10번 보려고 버티는 일 나는 못해.
아니, 무슨 평생이야. 우리 같이 살 때까지만 참으면 되는 거지.
우리가 맞아? 우리 3달째 못 보고 있는데 우리가 맞는 거냐고. 생일은 그렇다고 쳐. 그럼 크리스마스엔? 내년에는? 우리 만날 수 있어? 나 무서워서 그래. 우리 계속 이대로 같이 못 살면 그럼 어떡해?
미안해.
왜 네가 미안해?
그냥 내가 다 미안해.
울지 마. 울지 말고 얼른 자. 푹 쉬고. 응? 우리는 다음에 보자, 재현아. 알겠지?
응.
응.
어, 소연아.
응.
어, 전화했었어? 못 받아서 미안해.
아니야, 너 바쁜데 무슨 전화야.
미안해.
응. 다음 주에 오잖아. 나 다음 주까지 기다릴 수 있어. 어, 알았어. 들어가.
잘 자.
미안. 너 뻔히 전화 안 받을 거 알면서 전화해서. 근데 나 맨날 너가 쓴 대본을 듣고 너 전화를 기다린다? 너가 온다는 기약만 있으면, 너가 내 옆에 없어도 너가 이 세상 어디에만 있으면 충분하던 때가 있었어. 재은아, 근데 있잖아. 난 일기예보를 본다? 다 필요 없고 너만 계속 옆에 있으면 된다고 그렇게 바랬었는데 나 참 우습지? 너가 하고 싶은 일 우리 신경 안 쓰고 했으면 좋겠어. 나도 그럴게.